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이 야, 너희들이 마음껏 공기를 마시고, 예? 답답한 숨을 내뱉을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오늘 하루를 편안하게 생명을 이어가고 있는 이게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데 그걸 너희는 알지 못하고 있구나. 그리고 세상은 자꾸만 너희의 부족함을 바라보라고 한다. 세상은. 그리고 자꾸만 세상의 눈은 갈증나고 답답한 현실만 바라보라고 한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오늘 회개를 하고 가셔야 돼요. 예. 오늘 여기에서 이제 어, 여러분 눈이 확 떠져서 어머, 내가 지금 성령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세상의 영을 따라가고 있구나. 세상은 계속해서 나한테 답답한 현실만 바라보라고 그러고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 미래를 바라보고 걱정, 근심만 하라고 그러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현실만 이렇게 바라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감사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음, 불편하고 회피하고만 싶을 뿐이다. 음. 이게 어려우니까 자꾸만 이거를 불편하다고 하고 회피하고 싶고 막 이러는 거예요. 네, 주님이 사랑하는 아이들아, 사랑하는 아이들아, 하나에 감사할 줄 아는 이들은 두 개에 감사할 줄 안다. 네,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제 하나만 감사를 해보세요. 하나를 하게 되면 두 개를 감사할 줄 안다. 두 개에 감사할 줄 아는 이는 세 개, 네 개 감사할 줄 알고 감사한 일만 찾아서 그 모든 영광을 하느님께 드린다. 네. 오늘부터 감사한 일만 찾으세요. 네, 감사한 일만 찾으세요. 예. 요한 씨, 아니 저기 요한 씨, <laughs> 송요한 씨, 네, <laughs> 네, 감사할 일 많죠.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눈 눈 볼 수 있잖아요. 감사하죠. 네, 걸을 수 있잖아요. 감사하지, 그죠? 예, 우리가 지금 떼거리 없어서 여러분, 예, 간장만 먹고 오신 분 있어요? <laughs> 어, 아무리 어려워도 네, 하느님이 먹을 걸 주셔서 우리 먹고 여기 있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렇게 내가 감사할 것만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한 거를 찾아서 어떻게 해야 돼요?
어, 하느님께 그거를 드리라는 거예요. 음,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아, 내가 그래 이 추운 날, 예? 이 추운 겨울날 그래도 이렇게 어, 뭐 머무를 방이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를 하나하나 감사, 감사하면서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 그게 참으로 살아있는 삶이에요. 예? 우리가 내가 지금 살아있다. 살아있는, 내가 지금 살아있는데, 예? 세상 사람들 다 살아있죠. 살아있는데 하느님 모르고 아침에 일어나서 네, 화장실 갔다 아침 먹다가 또 무슨 어, 쇼핑하고 잠자고 또 그 다음 날도 그렇게 살아. 살아있는 거예요. 어. 아까 신부님 말씀처럼 동물의 삶이에요. 그거는 동물 차원의 삶이야. 이게 꽃이 한 대가 살아있는 거하고 강아지가 살아있는 거하고 우리 인간이 살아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네, 아니에요. 예? 어, 꽃이 살아있는 거, 예. 어, 꽃은 어, 자기 생명만큼 피었다가 없어져요. 네. 동물이 살아있어. 예? 동물이 자기 먹을 거 막 찾다가 먹고 쉬고 그러다가 어, 그게 다예요. 근데 우리 인간이 살아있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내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가고, 이건 무슨 차원? 네, 동물 차원이라는 거야. 내가 인간으로서 참된 인간이, 인간은 어떤 음, 게 돼야 인간이냐면 내가 하느님을 찬양할 때, 예, 하느님을 찬미하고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하느님께 기도할 때, 예? 그때 참으로 인간이에요. 그게. 개가, 예, 소가 기도하는 거 봤어요? 음. 그 자기를 만든 창조주 하느님을, 우리는 하느님이 나를 만들었으니까 그 하느님을 바라보고 어, 하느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을 때 그때 참으로 그 사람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때 진짜 그분은 어, 하느님이 이 사람을 만들고, 우리가 사람을 하느님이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다 그랬어요? 어, 진흙은 당연하지. 그런데 거기다 뭘 넣어놓으셨죠? 어, 하느님의 숨을 넣어놨어. 하느님의 숨이 다른 말로 하면 어, 하느님의 어, 성령이죠. 하느님의 숨, 하느님의 생명을 넣어놨어. 우리에게. 네. 하느님의 생명을 우리한테 넣어놨어. 하느님의 생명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그러죠?
음. 그거를 신성이라고 그래. 신성. 신성. 예. 신. 네, 그래서 우리의 우리가 정말 도달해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돈 많이 벌어서 몇 억씩 갖고, 예, 빌딩 몇 억짜리, 네? 어, 돈 몇, 네, 십억, 아니, 아니, 더 많이 하면 <laughs> 어떻게 되나. <laughs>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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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그거 갖고 있으면 성공한 사람이에요? 네. 하느님 모르고 그런 사람, 그 아무리 갖고 있어도 그 사람은, 음, 거기에서 끝이에요. 근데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는 여기 하느님이 우리를 그 광물성, 예? 우리, 우리 안에는 오성이 있단 말이에요. 오성. 그런데 오성이 뭐냐면 하느님이 우리를 진흙으로 빚어 만들었죠. 음, 이게 광물성, 우리 안에 있는 광물성. 그 다음에 식물성. 우리도 빛이 필요하죠. 식물들이 빛이 있어야 이렇게 자라잖아요. 근데 우리도 식물성 그 부분이 필요해. 빛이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 곳에서 빛을 찾아서 여기 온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분들은 정말 하느님을 갈망하고 하느님을 찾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어 저기 롯데백화점에서 어슬렁대는 사람보다 훨씬 높지. <laughs> 영적으로 훨씬 차원이 있는 거죠. 응? 어. 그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에서 할 일 없이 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보다 여러분들은 그 시간에 지금 하느님을 만나고 싶고 어떻게 하면 하느님을, 하느님과 내가 더 가까이 가나, 이 갈망 때문에 이렇게 오시는 거잖아요. 예. 돈이 없는 게 감사하죠. 돈이 없는 게 감사해요. 가난한 자는 행복하다 그랬잖아요. 어, 감사야. 이것도 진짜 감사해요. 돈 몇십억씩 쟁여놓고 이렇게 있는 사람 하느님 찾겠어요? 안 찾아. 그렇죠? 돈이 하느님이지. 예, 돈이 하느님이기 때문에 하느님 안 찾아. 그러다가 예, 그 사람의 숨이 딸깍 넘어가면은 예, 화구에 휙 들어가서 재가 돼서 예, 그 사람은 저기 우리는 빛나는 하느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사는데 그런 사람은 하느님 찾지 않아서 화구에 휙 던져져서 완전히 다 타서 어떻게 돼? 음, 저기 저 어두움 속에서 영원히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곳에 온 것에 감사하세요. 응? 네. 오실 때는 눈물을 흘리고 왔지. 아, 내 인생은 왜 이래? 나는 왜 이런 거야? 응? 그런데 하느님이 그런 눈물 나는 내 인생 그거를 통해서 당신의 빛나는 아들로 만들려고, 예, 빛나는 딸로, 딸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정말 조금만 여러분이 시선을 세상만 쳐다보고 있단 말이에요. 세상은 자꾸만 여러분한테 부정적인 거, 지금 여러분이 답답한 거 그것만 보라 그래. 근데 하느님을 딱 쳐다보고 하느님만 뚫어지게 바라보는 훈련하라 그랬죠. 예, 하느님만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으면 거기에서 답이 다 와요. 하느님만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으면, 예, 요한아, 너, 너 지금, 지금 너 힘으로 살았지? 그 힘 좀 빼라. 힘 빼고 나만 쳐다봐. 내가 해라는 대로 해라. 예, 그게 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깨달음으로 딱 오면은, 그럼 그 다음부터는 내가 자유인이 돼. 예, 그 내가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하느님이 다 이끌어 가시는데, 어, 내가 하느님이 해야 할 몫을 지금 내가 하려고 이렇게 용을 쓰고 있었구나. 어, 주님 죄송합니다. 하느님 하실 일을 제가 껴가지고 제가 하려고 그랬네요. 주님 죄송합니다. 이 말이 나와야 돼요. 응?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탈출기 십삼, 사 장 십삼 절 기억나세요? 탈출기 십사 장 십삼 절 그 말씀 제가 몇 번 선포를 했어요. 거기 말씀이 뭐냐면, 예, 그 모세, 모세가 당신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네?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시키는데 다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막 왔어. 근데 왔더니 앞에는 홍해 바다야. 응? 근데 파라오가 어우, 우리 내가 또 잘못 생각했다. 빨리 군마 다 완전 무장한 군대를 시켜서 저 이스라엘, 저 출애굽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붙잡아 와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막 군마를 타고 막 달려가. 예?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니까 앞에는 앞에는 홍해 바다, 뒤에는 이제 그 군인들이 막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백성들이 하는 말이에요. 백성들이 뭐라 그랬냐면, 아니 우리가 죽을 데가 없어서 이 바다에 다 쓸어서 여기 무덤에다 이 바다를 무덤 만들려고 그랬냐. 왜 우리를 여기 데리고 나와서 우리가 이렇게 됐다. 예, 모세한테 삿대질하면서 또 아우성을 치는 거예요. 그럴 때 모세가 하는 말이에요. 모세가. 모세가 어떤 말을 했냐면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는 거야. 두려워하지 마라. 응? 응. 이제 이 성령이 역사를 하면은 우리 마음 안에서 두려움이 없어요. 응? 지금 앞에는 바다야. 뒤에는 사람들이 막 쫓아오고 있어. 그런데도 이 성령 가득한 모세가 하는 말은 두려워하지 마라. 오늘 너희에게 이루실 그 구원을 보아라.
네? 오늘 너에게 이루실 그 구원을 보아라. 아멘. 네. 내가 너무너무 마음이 어렵고 힘들어. 아, 나는 왜 이런 곳에 와서 살아야 되나. 내 인생에는 희망이 없다. 네? 네. 그런데 하느님이 그렇게 하신 거는 여러분에게 구원을 주려고, 예, 여러분에게 영원한 하느님의 그 생명을 주려고. 예, 다른 사람은 뭐 십억 갖고 있고 돈 가지고 있고, 예? 어, 어떻게 하면 이 돈을, 돈을 쟁여놓고 쓰고 쓰고 다 써도 어, 이렇게 쟁여져 있을 그 돈을 가지고, 예, 그런 사람들은 오늘은 뭐 할까 뭐 할까, 예, 쾌락에 빠져서, 그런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은 쾌락에 빠져서 안 해보는 거 없죠. 예? 마약도 하고 뭐도 하고 다 하면서 인생을 그렇게 낭비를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그 사람들은 그렇게 없어질 사람들이지. 응? 근데 우리한테 이런 어려움 중에서 우리 주님, 우리가 믿는 하느님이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 두려워하지 마라. 오늘 너에게 이루실 그 구원을 보아라. 네, 아멘. 네. 그 우리 인생이 찰나잖아요. 그렇죠? 우리 인생이 너무 짧아. 우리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제가 우리 수녀님들하고 식탁에서 어, 수녀님 내가 사십 대 때 구산성지, 하남시에 있는 구산성지에서 사십 대 살았는데 어머 지금은 벌써 육십 대고 이십 년이 후딱 갔다. 너무 빨리 갔어요. 그랬더니 우리 젊은 수녀님이 듣고 있다. 수녀님 뛰어도 너무 <laughs> 많이 뛰네요. 이십 년이 <laughs> 그렇게 빨리 가요? 그러더라고. 근데 진짜예요. 예? 이십 년 전 여러분도 빨리 갔죠? 이십 년 전에 여러분 어디 있었어요? 네, 기억나죠? 어, 난 제가 사십 대 때 제가 구산성지 있을 때 제 모습 지금 육십 대 별로 달라진 게 없거든요. 별로 달라진 게 없어. 음. 이게 금방 가는 시간이 그렇게 빨라. 너무 빨라. 빨라도 진짜 너무 빨라. 예. 근데 제가 이 정호승 시인이 하시는 말씀이요. 그분이 더 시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뭐라 그랬냐면 우리 인생의 시간이 여기 나뭇가지에 새가 한 마리 앉아 있다가 포르르르르 요 나뭇가지로 움직이는 게 우리 인생의 시간이래. 나는 그게 너무 공감이 되더라고요. 새 한 마리가 여기 앉았다가 포르르르 여기 가는데 벌써 끝났어, 우리 인생 시간이. 그리고 그 시인이 하시는 말씀이요. 어, 우리 시간이 얼마나 빠르냐면은 문을, 문틈, 예? 문을 열어놨어. 저렇게 문틈에 백마가 휙 지나가는 게 우리 시간이래.
그렇게 빨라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시간이 어, 나한테 칠십 년, 팔십 년, 이제 요새는 백이십 년까지 산다는데 그 시간도 새 한 마리가 여기 앉았다가 여기로 움직이는 게 우리 시간이란 말이에요. 어, 그렇게 빨리 지나가는데 나한테 있어 백이십 년도 찰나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있는 시간은 지금뿐이 없어. 네. 나한테 있는 시간은 지금, 그쵸? 지금 이 시간뿐이 없어. 네. 그래서 하느님은, 응, 우리 하느님은 제가 응, 그 책을 보면서 소화데레사 성녀 책을 보니까 그 소화데레사 성녀가 당신 수련자하고 이야기한 거예요. 어, 수련자가 와가지고 수녀님, 아, 제가 너무너무 제 성품이 어, 너무 연약해요. 불완전해요. 저는 화도 잘 내고 짜증도 잘 내고 저는 진짜 하느님이 저를 보면 막 화를 내실 것 같아요. 응? 음, 자기가 너무너무 자기가 봐도 한심하고 자기가 봐도 진짜 이 꼴이 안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우리 소화데레사 성녀 수녀님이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안심하세요. 어, 우리 마리아 수녀님 수련자가 어, 불완전한데 하느님은 완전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내가 어, 보건대 하느님이 뭘, 하느님이 내가 보건대 사랑에 눈이 멀어가지고 하느님이 장님이세요. 응, 하느님이 장님이래. 응. 그분은 우리를 너무 사랑해갖고 사랑에 눈이 멀었어. 하느님이 장님이에요. 그리고 하느님은 모르는 학문이 있어요. 모르는 학문. 하느님이 모르는 게 있을까요? 없어. 근데 소화데레사 성녀는 우리 하느님하고 너무 친해가지고 너무 두 분이 사랑해서 그 꿰뚫어 보는 게 있더라고요. 그 소화데레사 그 성녀님이 뭐라 그랬냐면, 아유, 하느님이 모르는 학문이 있는데 계산, 계산을 할 줄 몰라요. <laughs> 하느님은 계산을 할 줄 몰라요. 그래서 그쵸, 계산할 줄 모르죠, 하느님은. 응? 어, 그래가지고 아흔아홉 마리 놓고 한 마리 찾아서 가는 분이 하느님이잖아요. 우리 하느님 막 그분은 계산을 할 줄 몰라요. 그러면서 만약에 하느님이 눈을 크게 뜨고, 예? 장님이 아니라면은 우리는 이미 벌써 우리가 너무 많은 죄를 졌기 때문에 무로 돌아가도 몇 번은 돌아갔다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은 장님이에요. 그리고 하느님은 계산을 할 줄 몰라요. 그래서 내가 일생 살아오면서 하느님이 주신 은총, 하느님이 주신 많은 걸 다 낭비했어. 예? 다 낭비했어. 그래도 하느님은 그거를 바라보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이 순간 하느님을 신뢰를 하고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께 온전히 하느님을 믿는 마음으로 용서만 청하면 하느님 다 용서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살면서 하느님을 알잖아요. 하느님을 알면 막 너무 희망이 생기고 하느님을 알면은 모든 것이 하느님 손 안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죠. 응? 아, 나는 여태 내 인생 낭비했어. 내 인생 낭비했어. 하느님이 그동안 나한테 많은 어, 기회를 줬는데 아, 난 또 이렇게 다 낭비했네. 응. 그러면서 내가 뭔가를 내가 어떻게 해봐야지. 아니 아니. 응? 어. 하느님은요, 내가 뭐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뭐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느님을 그저 믿고 하느님이 나한테 주, 주어진 모든 순간을 하느님 눈으로 바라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 연말이 돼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거는 어, 우리 지나간 과거, 예? 어, 내 지나간 과거를 쳐다보면은 부족한 게 많죠. 아쉬운 게 많고, 하, 내가 그때 내 부인한테 좀 잘할 걸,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 더 사랑으로 할 걸, 뭐 할 걸, 걸 이러잖아. <laughs> 근데 그거는 음, 하느님 자비에 다 맡기래요.
아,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음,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아, 참 빵 잘 만들어요. 아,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음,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어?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이, 삼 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 냉동실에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음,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음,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음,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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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